안녕하십니까. 어, 전기자전거의 선두주자 티앤에스모터스의 김상구 대표입니다. 지금은 전기자전거 개발뿐만 아니라 저희 요즘에 친환경 문제로 인해서 다른 그 탈부착 휠체어까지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더 많은 그 제품들을 개발해서 어, 국민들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 친환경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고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일반 접이식 전기자전거는 바퀴가 작아갖고 출퇴근하거나 장거리 이동 시는 되게 유리한데, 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이제 자전거 이렇게 인구가 많지 않습니까? 천이백만 명 인구가 있는데 요거를 바퀴 작으니까 그걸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전기도 타면서 접히면서 라이딩까지 같이 모든 걸 겸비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를 개발해야 됐다 생각을 해서 모야쓰리를 출시한 겁니다. 삼 초 만에 접는 접이식 전기자전거 모야쓰리의 이제 장점 뭐가 있냐면, 일단 바퀴가 십육 인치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가, 어, 대용량 구 암페어가 장착돼서요, 한 번 충전하면 이십칠 킬로미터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라이딩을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자전거 라이딩을 손쉽게 할 수 있도록 그 내장형 기아 시마노 삼 단계를 장착해서 전기자전거가 배터리가 없을 때, 전기 없을 때 자전거도 이용해서 레저를 즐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파스 시스템이 일 단, 이 단, 삼 단이 있어서 손쉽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속도를 조절하면서, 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참고로 언덕이 요즘에 높은 언덕이 많은데요. 악셀레이터랑 그 파스를 동시에 이용하면요, 최고 속도는 삼십 킬로미터인데 순간 가속도는 한 사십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엠티보다 속도는 더 힘은 좋으면서 편하게 전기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고객님들이 약간 좀 무겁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요거를 경량화시켜서 좀 그 자금을 충당해서 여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당연히 있죠. 왜냐면 저희가 그 펀딩에 참여하신 분은요, 일반 고객님과 달리 그 저희가 대리점가로 지금 공급하-, 공급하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크라우드 펀딩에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이 접이식 전기 자전거 모야쓰리는 어, 자, 그냥 일반 전기 자전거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지하철 같은 데나 모든 그 백화점, 그 다음에 편의점, 마트 같은 데를 휴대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자가용 개념을 봐주시는 게 더 좋고요. 어, 만약에 이 펀딩에 참여해서 이 제품을 가지신다면 많은 홍보도 좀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펀딩에도 좀 참여를 해주셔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